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4장 11절에서 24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에스라서 4장 11절에서 24절입니다. 다음은 이들이 보낸 상소문의 내용이다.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있는 신하들이 아닥사스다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여러 지방에 흩어져서 살던 유다 사람들이 우리가 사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범죄와 반역을 일삼던 악한 성읍 예루살렘을 지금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기초를 다시 다지고 성벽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성벽 쌓는 일이 끝나고 그 성읍이 재건되면 그들은 세금과 조공과 관세를 바치지 아니할 것이며 틀림없이 국고에 손해를 끼칠 것입니다. 나라에서 녹을 타먹는 우리로서 임금님께 불명예스러운 일이 미칠 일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상소문을 올려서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조상이 남기신 기록들을 살펴보시면 임금님께서도 바로 이 성읍이 반역을 일삼던 곳이었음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예로부터 이곳에서는 반란이 자주 일어나서 임금님들을 괴롭히고 다른 여러 지방에까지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성읍을 없애버린 것은 바로 그러한 반역 때문입니다. 이 성읍이 재건되고 성벽 쌓는 일이 끝나면 임금님께서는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역을 잃게 되신다는 것을 아뢰는 바입니다. 이에 대하여 왕이 내린 회신은 다음과 같다. 르훔 사령관과 심새 서기관과 사마리아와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사는 경들의 동료들에게 평안을 빌면서 이 조서를 내린다. 경들이 우리에게 보낸 상소문은 번역이 되어 내 앞에서 낭독되었다. 그것들을 듣고서 조사해 보니 과연 그 성읍 사람들은 예로부터 왕실의 권위에 반기를 들어왔으며 그곳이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의 소굴이었음이 밝혀졌다. 한때는 강한 왕들이 그곳 예루살렘을 다스리면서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을 장악하고 조공과 세금과 관세를 거두기도 하였음이 확인되었다. 그러므로 경들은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일을 중단시켜라. 다음에 내가 다시 명령을 내릴 때까지 그들이 성읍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이 일에 착오가 없도록 유의하여 왕실이 화를 입거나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르훔과 심새 서기관과 동료 관리들은 아닥사스다 왕의 편지를 읽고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다 사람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무력을 써서 막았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공사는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2년에 이르기까지 중단되었다. 아멘. 예, 어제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에스라 말씀을 보니까 바벨론에 사로잡혀갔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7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먼저 앞장서서 재건하고자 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성전을 다시 건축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예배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구별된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이었죠. 그 마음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고 선한 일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사마리아 토후 세력들에 의해서 성전 건축이 아주 심각한 방해를 받습니다. 페르시아의 권력자들을 매수하면서까지 이를 방해하고 끊임없이 고발장을 써서 결국 성전 공사를 중단하게 하였습니다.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주전 538년 1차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이 536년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는데, 그만 그 기초를 놓고는 다리오 왕 2년째인 주전 520년까지 무려 16년 동안 성전 공사가 중단됩니다. 그 사이 유다 백성들의 사기는 바닥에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 예루살렘에 돌아온 목적도 잃어버린 채 이제 성전 건축은 아예 접어두고 각자 도생의 길을 찾아 지리멸렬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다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재건을 통한 신앙 회복에 대한 강력한 도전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나태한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받고 또 용기를 내어 다시 성전 공사를 재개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마침내 다리오 왕 6년인 주전 516년에 성전이 완공됩니다. 그것이 바로 스룹바벨 제2 성전입니다. 솔로몬 성전에 이어서 두 번째 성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제 살펴본 6절부터 이제 유다의 대적들이 아하수에로 왕과 아닥사스다 왕에게 상소를 올리죠. 그런데 이건 굉장히 시기적으로 동떨어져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잘 아시는 왕후 에스더를 자신의 왕후로 삼은 왕이죠. 주전 485년에서 464년까지 통치한 크세르크세스 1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페르시아의 5대 왕이 아닥사스다 왕인데 464년에서 BC 424년에 왕위를 행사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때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이제 훼방과 공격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이후 이 성벽 재건이 3차 포로 귀환으로 돌아온 에스라와 페르시아 총리였던 느헤미야 때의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지고 예루살렘의 성벽과 성읍이 재건되는 시기는 거의 80년, 상당한 시간적 간격을 가지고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이 두 사건을 시간순으로 기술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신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수많은 역경과 영적인 공격과 위협과 시험 속에서도 마침내 성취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구속사적으로. 그러면서 1차 포로 귀환했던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될 때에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를 대적하고 공사를 방해함으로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세워질 수 없었던 성전이었는데, 하나님은 그 모든 고난 가운데도 주님의 선한 일을 마침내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이후에 예루살렘 성벽과 성읍을 다시 세우는 과정에서도 동일한, 아니 더 집요한 공격과 방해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 은혜의 역사를 이루셨고 그 역사를 잊지 말라고 포로 귀환해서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연스럽게 시간순으로 이 본문을 읽으시려면 4장 4절에서 바로 사실 24절 마지막 절로 연결하면 가장 자연스럽게 시간순으로 읽게 되는 것입니다. 4절에서 24절이, 그리고 그 사이에는 상당한 시간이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 성벽과 성읍이 건축되는 것의 방해 사건을 별도로 삽입해서 넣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본문에 대한 이해를 갖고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르훔 사령관과 심세 서기관을 중심으로 팔레스타인의 주변의 많은 권력자들이 합세해서 이번에는 유다 민족을 페르시아 왕에게 상소문을 올려서 모함합니다. 핵심은 이들이 불순한 의도로 성읍을 건축한다고 모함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함이 모함으로서의 효과를 발휘하려면 항상 있는 사실을 과장하고 침소봉대하는 것이죠. 이것이 항상 악한 사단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방식입니다. 예루살렘 성벽과 성읍을 재건하면 그들은 반드시 왕을 대적하고 마땅히 바쳐야 할 조공을 거부할 것이라고, 그렇게 되면 이는 왕이 다스리는 제국에 심각한 손해와 위협을 초래하게 될 것이라고, 그들이 힘을 키우기 전에 싹을 잘라야 한다고 고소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패역함을 입증하는 거짓 증거들을 제시하고 성읍이 재건되면 왕의 영지가 사라질 것이라고 근거 없는 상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왕으로 하여금. 그러자 아닥사스다 왕은 과거에 그러한 반란의 전력이 있었는지 조사하게 했습니다. 아니, 당연히 바벨론에 저항했던 유대인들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자 역시 성벽과 성읍의 재건도 전면 중단되는 위기를 맞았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신 일을, 아니 누가 봐도 선하고 좋은 일을 시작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은 대적에 의한 방해를, 심각한 위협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참 내가 오랜만에 한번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리라 다짐하고 어떤 일에 나 자신을 기꺼이 던지고 그 일을 시작하자마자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여러분 시험거리를 만나기도 하고 거기서 방해를 경험하는 경우가 참 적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니 내가 하나님의 일을 모처럼 시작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주저앉기도 하고 혹은 신앙의 회의와 깊은 무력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특별히 목자로 섬기시는 목자님들 그런 경험들 참 많이 하십니다. 그런 의도가 전혀 아니었는데 자신을 위로하고 권면의 말이 상처받았다고 오히려 그런 말로 돌아올 때 참 한숨이 나오기도 합니다. 내가 굳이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목자를 섬겨야 되나? 여러분, 우리가 이런 자리에 서게 될 때 이 사역의 방해를 극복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대적의 방해를 예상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그러면 목원이 대적이야? 그게 아니고요. 그 관계 안에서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의 관계들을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의 한 지체로 받아들이고 서로 용납하고 수용하기를 거부하도록 계속해서 이간질하며 참소하며 정죄하고 공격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예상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좋은 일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라는 아주 낙관적인 신화를 보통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일을 하면 만사 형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은 일을 했는데도 거기에 어려운 시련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들을 더 자주 경험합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것은 결코 놀랄 만한 일이 아니라고 주님은 말씀하시죠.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6절에 베드로 사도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왜냐하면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런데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도 여러분 존재한다면, 성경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마귀가 존재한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모습을 여러분 사단 마귀가 좋아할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는 것은 오히려 예상할 만한 일이고 또 당연한 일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사단이 존재하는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탄이라는 단어의 본래 의미가 뭡니까? 대적이라는 뜻입니다. 대적 마귀라는 단어의 본래 의미가 참소자 혹은 고발자 이런 뜻을 갖고 있죠. 어떻게 사용하든 이 사탄 마귀는 대적하는 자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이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참소하며 정죄하며 고발하는 자라는 의미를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의 전략은, 첫 번째 전략은 파편 쪼가리 사실을 침소봉대하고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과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는 사탄의 거짓, 그러한 도모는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선한 일이 이루어지는 곳곳마다 늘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예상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대적들의 고발 상소가 즉시 효과를 여러분 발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짠 하고 아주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그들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구원하시면 좋겠는데 그게 효과를 발휘하고요. 아닥사스다 왕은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의 상소문을 보고서요, 초조해하고 불안으로 일어나지 않을 일을 염려하며 과도한 조치를 취합니다. 조작된 정보가 무분별한 두려움을 낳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는 것이죠. 여러분, 주의 선한 일을 충성되이 섬기다가 문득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교묘하게 공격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헌신해야 돼? 나만 바보처럼. 아니, 내가 이렇게 믿는다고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난 이렇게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섬기는데 그렇다고 내 삶이 하나님의 복을 생각해 보니까 뭐 더 받은 것도 별로 없어 보이는 것 같고, 여러분, 그때가 바로 사탄 마귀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순전한 믿음과 충성스러움을 허물어뜨리려고 공격하는 순간이라는 것을 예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깨어라, 근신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10절에 말씀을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근신하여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그러나 그 다음 말씀 우리는 약속의 말씀으로 견고하게 붙들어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 너무 좋아하는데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적들과의 타협을 거부한 대가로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선한 일이 중단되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으로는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시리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의 교회는 더 단단해지고 더 큰 구원의 역사를 위한 연단과 준비의 기간이 되게 하십니다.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의 자녀들이 걷는 그 모든 일과 시간들을 하나님은 결코 낭비하지 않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때때로 맞닥뜨리는 그 어둠의 시간을 잘 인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의욕적으로 시작한 모든 일이 결과를 때로는 그 열매를 내가 맛보지 못하고 중단될 때 우리는 우리가 시작한 그 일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실패일까요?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괜히 시작한 것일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의 경우는 때때로 하나님 우리가 하던 일을 잠시 손을 놓고 기다리게 하심으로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다는 교훈을 종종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말씀으로 이미 우리의 믿음에 앞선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그리고 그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은 우리의 삶을 통해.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어둠의 시간을 보낼 때, 좌절의 시간을 보낼 때 잘 인내하고 잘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자, 말씀을 준비하며 글을 읽는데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한국에 이런 교회가 있었구나. 제가 꼭 한번 포항을 내려갈 일이 종종 있는데 저희 자녀 때문에 여기를 한번 꼭 방문해야 되겠다 싶었으면 너무 도전이 됐고, 경북 영천에 가면 자천교회라는 한옥교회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역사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봅니다. 1898년에 당시 한국 처음 초기 선교사들이 대구에 선교부를 구성합니다. 그때 선교부 책임을 맡고 있었던 분이 아담스 선교사인데요. 제임스 아담스인데 한국 이름이 안의화 선교사라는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대구의 경북 지방을 위한 선교본부를 거기에 만들고 이제 경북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선교 여행을 계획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대구를 떠나 청송 쪽 마지막 목적지로 하고 영천을 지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아담 선교사가 영천을 지나갈 무렵 노기자라는 언덕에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은 원래 경주 사람이었는데 바로 한학자였고 서당 훈장을 했던 분인데 권현중 씨라는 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가산도 꽤 넉넉했고 독립운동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었는데, 근데 막상 사실은 일도 잘 되지 않고 마음속에 낙심한 채로 이분도 청송으로 가서 살까 하다가 마음을 돌이켜 영주로 올라가는 길에 영천 노기재 언덕에서 바로 이 아담스 선교사를 만나게 된 겁니다. 서양 사람이니까 그 당시에 흔히 볼 수 없는 사람, 관심이 있었겠죠. 서툰 한국말로 서양 선교사가 접근하면서 그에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뜻밖의 이 복음의 메시지 앞에 이 한학자였던 권현중 씨의 마음이 요동치고 맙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게 하시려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시작하신 거죠. 그러면서 성경을 내가 배우고 싶다고, 복음을 더 공부하고 싶다고, 그러자 복음을 더 배우고 싶어서 영천에 터를 잡고 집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이 선교사님을 종종 초청해서 성경을 배우게 됩니다.
예수를 믿게 되었죠. 결국 마침내 세례를 받고 영천에 자기 집을 만들고 사랑방을 열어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자 동네 사람들이 5명, 10명, 20명 모여서 함께 예배가 시작된 겁니다. 그러자 이제 예배당을 짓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자기의 가산을 들여서 친히 예배당을 짓고자 했지만 마을 사람들이 아주 심각하게 반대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 마을에 야소교가 웬 말이냐고 그러면서 반대를 하는데요. 그러자 이분에게 하나님이 지혜의 마음을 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 경찰 주재소가 아마 그때 형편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관리들을 찾아가서 경찰 주재소를 내가 다시 짓겠다고, 그리고 면사무소를 지어줄 테니까 예배당을 짓게 해달라고, 그래서 허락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가산을 털어서 경찰 주재소 짓고 면사무소를 짓고 그 다음에 자천 예배당을 거기다 짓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동네에 또한 젊은이들을 모아서 서당 훈장 출신 아닙니까? 거기서 학교를 시작합니다. 그 학교 이름이 신성학당. 학교를 지으면 샛별 같은 젊은이들에게 그런 미래를 품게 만들고 또 독립운동을 고취하기 위해서 젊은이들 교육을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밤이면 지나가는 독립군들을 돕고 독립군 군자금을 대고 이런 일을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이 권현중 씨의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는 이상하다고, 낮에는 젊은이들을 만나고 공부하다가 밤에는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고 있다고. 근데 독립군들을 만났던 것이죠. 이렇게 하는 동안에 그는 가산을 안타깝게도 거의 다 탕진하게 됩니다. 마지막 남아있던 자기의 집이 있었는데, 디귿자 집이었는데, 이 집마저 마지막 빚을 청산하기 위해서 그 집을 넘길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갈 때 마지막 빚을 갚기 위해서 디귿자 나무집을 그 동네의 천석군이었던 김영대란 사람에게 집을 넘기고 1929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지금 이 지천교회를 지금도 담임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권 장로님의 일생을 소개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분은 예수 믿고 가상 탕진한 대표적인 한국 초대교회 성도입니다. 그렇다면 이 권 장로님의 일생은 실패일까요? 묻는 것이죠. 그런데 그의 스토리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권 장로님이 마지막 빚으로 넘겼던 그가 살던 한옥은 말씀드린 대로 그 마을 천석군이 샀는데 그분이 다시 예수 믿게 되고요. 김영대 씨가 그의 아들도 예수를 믿고 그 아들 김경대 선생님이 2006년에 그 집을 다시 이 자천교회에 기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권영준 장로님이 살던 그 집이 지금은 자천교회의 아주 아름다운 교육관이 되어 있는데요. 그 앞에서 신성학당이라는 지금 팻말이 붙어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로 사진으로만 이게 확인하고 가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여기서 얼마든지 젊은이들이 수련장으로 지금 이 신성학당을 찾아오고 자천교회를 방문하는데요. 한국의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신앙의 훈련의 영적 훈련 장소가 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해마다 8.15 광복절이 되면 권영중 장로님의 후손들이 3, 4대가 여기 가족들이 함께 모여 여기 수련회를 갖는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랑스러운 할아버지 권현중 장로님의 신앙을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장로님의 아들 권오진 성도는 1948년에 이 자천교회 세 번째 장로가 되고 이 교회 섬김의 헌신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권현중 장로님의 생애 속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서 그냥 손을 놓고 하늘밖에 쳐다볼 수 없는 그런 낙심의 시간이 그분의 인생의 시간 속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열심히 교회를 시작했지만 교회는 일제의 탄압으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했고 교세는 줄어들고 독립운동을 위해서 가산을 털었지만 조금도 해방될 기미를 보이지 못하고요. 일제의 탄압은 더 가속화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허우적거리는 민족의 모습을 바라본 채 자기 일생을 들였던 모든 일들이 적어도 그 당대에 아무런 열매를 보지 못한 채 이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 권장로님 결코 낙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언제나 기도했고 언제나 하나님이 거두실 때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그리고 이런 믿음을 하나님은 부끄럽게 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이 순간 신앙의 믿음의 정신을 배우기 위해 요즘 이 교회 작은 시골 자천교회 1년에 15,000명 이상의 그리스도의 젊은이들이 이곳을 방문한답니다. 신앙의 교훈을 배우고 있는 것이죠. 권현중 장로님, 그 인생이 실패한 인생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고난의 시간, 어둠의 시간을 우리가 잘 견딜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놀라운 결실의 시간이 찾아올 것이라고. 우리 세대가 아니면 다음 세대에 우리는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의 결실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어둠의 시간을 믿음으로 잘 버틸 수 있도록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과 섬김의 자리를 지킬 때 사탄의 참소와 세상의 방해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어둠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더 굳건한 믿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손으로 그 일을 완성하심을 우리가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헌신과 눈물이 당장 열매로 보이지 않을 때에도 믿음으로 기다리며 낙심하지 않고 다음 세대에까지 이어질 이 복음의 결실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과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믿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의 믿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오늘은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고 우리 수능 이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